저는 앞으로 이 지정학적 각축장에 있는 열다섯 개의 분쟁 지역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인도, 파키스탄, 중국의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얽힌 카슈미르, 중국의 전략적 도로가 관통하는 악사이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전장 시아첸 빙하, 최근 군사적 충돌이 잦아진 인도와 중국의 국경지대, 그리고 강대국 사이에 낀 작은 왕국, 부탄과 네팔의 영토 분쟁까지. 이 다큐멘터리는 각 분쟁의 역사적 배경을 추적하고 수자원과 중국의 인프라가 어떻게 갈등의 무기가 되었는지 파헤칠 것입니다. 또한 분쟁 지역의 다양한 민족과 종교적 정체성, 그리고 평화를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이 왜 한계에